현재 중부지방과 전라남북도, 경상남도 일부 지역에 약하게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기온이 낮은 강원 산간 지역에는 눈이 내리는 곳이 있는데요. 이 비는 새벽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전국에 5mm 안팎의 비가 더 오겠고 강원 산간에는 1에서 3cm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 밤부터는 찬바람이 불면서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는데요. 월요일 아침 서울의 기온이 영하 3도, 입춘인 화요일에는 영하 10도까지 내려가는 등 반짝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그동안 워낙 포근했었기 때문에 갑자기 추워지는 날씨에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중부지방과 경북지방에는 비가 조금 오다가 새벽에 점차 그치겠고 전라남북도와 경남 해안에는 새벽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동안에도 중부지방과 전라남북도, 경상북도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6도, 부산 11도로 오늘보다 높겠고 한낮에는 서울 7도, 광주 14도, 대구 18도, 부산 19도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2.5m로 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